네, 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여긴 전남 나주시 동강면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앞에 있는 농가주택이에요. 여기 특징이 영산강 바로 옆에 있는 마을이에요. 영산강을 따라가다 보면은 자전거 도로가 있어요. 가보니까 아스콘 포장도 되어 있고 정말 좋더라고요. 산책길로도 좋고 운동하기도 좋은 그런 곳입니다. 또 다른 특징은 면적이 상당히 좀 넓으면서 대지라는 거. 면적이 1306제곱이에요. 구면적 395평, 한 400평에서 40평 정도 빠지는 면적이고 지목이 전체 다 대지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 되어 있고 상당히 좀 뭐랄까 면적이 넓기 때문에 다양하게 쓸 수 있고 집만 있는 게 아니고 뒤편에 텃밭도 상당히 넓기 때문에 다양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건평은 92제곱, 구면적 27평입니다. 그리고 이게 가장 하이라이트인데 3.3제곱당 한 평당 16만원이에요. 가격이 기가 막히죠. 장점이 아주 뚜렷하게 주위 환경, 그리고 면적, 그리고 가격, 그렇게 보시면은 충분하게 메리트가 있는 물건으로 보입니다. 4칸 한옥이고요. 좀 넓은 4칸 한옥이에요. 한옥 중에도 옛날에 좀 잘 지어진 한옥입니다. 물론 수리는 해야겠지만은 이 정도면은 처진 데도 없고 서까래가 무너진 데도 없는 그대로 사용하면서 뼈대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조금 저거 샤시는 알루미늄 샤시니까 살짝 아쉬운 면이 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은 4칸 한옥치고는 상당히 내부가 잘 되어 있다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방 두 개가 이어져 있고요. 그리고 주방, 그 다음에 화장실로 되어 있습니다. 툇마루 부분도 제법 넓고요. 그리고 서까래도 굵어요. 나주 지역에 있는 농가들은 그래도 부농이었는가 봐요. 좀 서까래 상태를 보면은 상당히 좀 굵고 아주 좋은 재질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욕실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변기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좀 나무 풀들이 자랐습니다. 옆에 있는 창고는 무너져 있는 상태고 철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서까래 상태도 보니까 좀 이음새 부분은 정비를 새로 해야 될 것 같고요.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 여기는 이제 시작이고요. 마당 앞에는 감나무, 무화과 나무를 좀 많이 심어놨더라고요. 지금 서까래를 한번 훑어보고 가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은 굵기, 관리 상태가 잘 보이실 겁니다. 여긴 집 앞에 있는 작은 텃밭이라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은 감나무부터 무화과가 많이 심어졌고, 여긴 집 좌측편이에요. 뒤편에 텃밭으로 가는 길이고, 여기도 감나무가 한 10그루 정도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 바로 뒤편에 있는 텃밭이고요. 텃밭 자체가 땅 모양이 일단 네모나요. 네모나기 때문에 상당히 좀 뭐랄까 활용도가 높다. 편하게 말씀드리면 여기다 집 지어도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집 짓고 사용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근데 이제 그러면 경비가 많이 드니까 요 정도만 하셔도 괜찮지 않겠나 그런 생각입니다. 지금 들어오는 길은 이쪽 길로 들어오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 여기는 마을 해관이에요. 마을 해관으로 통해서 여기로 들어오시면 되는데, 이제 밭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조금만 정비해서 도로를 만드시면은 집으로 내려가는 길을 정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우측편으로 차량 들어가는 길을 좀 만들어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정리하겠습니다. 여긴 전남 나주시 동강면이고요. 면적은 1,306제곱, 구면적 395평입니다. 지목은 대지계획관리지역이고요. 건평 92제곱입니다. 구면적 27평이고, 매매 가격은 3.3제곱당 16만원. 영산강이 바로 옆에 흐르고요. 운동 아니면 힐링하기 좋은 위치, 그리고 면적이 넓어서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가격이 아주 저렴하다. 아주 명확하게 장점이 드러나는 그런 주택입니다. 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강산이었습니다.